윙윙! 꿀벌들이 한꺼번에 날아올라 부지런히 어디로 가는 거지? 이곳 저곳을 부지런히 옮겨다니며 꿀을 모아. 꿀벌과 꽃은 서로 도와요. 꿀벌은 여러 꽃을 옮겨다니며 꿀을 빨면서 다른 꽃의 꽃가루를 옮겨주어요. 덕분에 꽃을 피우는 식물들이 씨를 맺을 수 있어요. 꽃과 꿀벌은 서로 도우면서 살아가지요. 꽃 속에 쏙 들어가서는 부지런히 꿀을 빨고 온몸에 꽃가루도 듬뿍 묻혀. 꿀과 꽃가루는 꿀벌의 먹이에요. 꿀벌은 꽃을 찾으면 더듬이로 냄새를 맡아본 다음 입속에 있던 기다란 혀를 뻗어서 꿀을 빨아먹고 몸에 꽃가루도 묻혀요. 그리고 집으로 날아가면서 꽃가루를 둥글게 뭉쳐서 뒷다리 털에 붙이지요. 꿀과 꽃가루가 꿀벌의 먹이가 되어요. 붕붕! 부지런한 꿀벌들이 꿀과 꽃가루를 모아 집으로 돌아왔어. 이번에는 무슨 일을 할까? 꿀벌이 엉덩이를 흔들며 춤을 춰. 다른 꿀벌에게 꿀이 있는 곳을 알려주는 거야. 춤을 추어 꿀이 있는 곳을 알려주어요. 집으로 돌아온 꿀벌은 팔자 모양으로 엉덩이를 흔들며 걸어다녀요. 집에 있던 꿀벌들은 돌아온 꿀벌이 엉덩이를 흔드는 속도와 걸어가는 방향으로 꿀이 나오는 꽃이 어느 방향으로 얼마나 먼 곳에 있는지 알아낼 수 있어요. 모아온 달콤한 꿀을 다른 꿀벌과 나눠 먹어. 일벌이 가장 부지런해요. 벌집에는 여왕벌, 수벌, 일벌이 살아요. 그 가운데 가장 많은 일을 하는 것은 일벌이에요. 일벌은 여왕벌과 애벌레에게 먹이를 주어요. 또 집을 지키거나 청소를 하고 집을 짓기도 하지요. 꿀벌들 가운데 가장 부지런한 벌이에요. 부지런히 방도 만들어야 해요. 꿀과 꽃가루를 모아두고 애벌레를 키울 방이 더 필요하거든.
최고의 건축가예요. 일벌의 배에는 밀랍이라는 것이 나와요. 이 밀랍을 입으로 꼭꼭 씹어서 튼튼한 육각형의 방을 만들어요. 일벌은 틈틈이 방을 새로 만들어 집을 넓혀요. 새로운 여왕벌이 태어날 때는 다른 곳으로 옮겨가 새 집을 짓기도 해요. 앗, 말벌이다! 벌침을 쏘기도 하고 숨을 못 쉬도록 둘러싸서 말벌을 물리쳤어. 배 끝에 벌침이 있어요. 일벌은 배 끝부분에 벌침이 있어요. 벌침에는 독이 있는데 위험할 때 적에게 쏴요. 벌침을 쏘고 나면 일벌은 벌침과 함께 꽁무니가 빠져서 죽고 말아요. 다른 꿀벌들과 벌통의 먹이를 지키기 위해 목숨을 바쳐 벌침을 쏘는 거예요. 윙윙 꿀벌들이 또다시 날아올라. 부지런히 먹이를 찾아가는 거야. 황금색 잔털이 있는 꿀벌. 벌침. 독이 있는 일벌의 벌침 끝은 톱니같이 생겨서 살에 박히면 빠지지 않아요. 그래서 꿀벌은 벌침을 쏘면 벌침과 꽁무니가 빠져서 죽고 말아요. 날개. 몸집에 비해 큰 날개를 가지고 있어요. 날개는 뒷날개에 있는 꼬리를 앞날개에 걸어 더 잘 날 수 있는 거예요. 배끝. 배 끝에는 벌침이 있어요. 평소에는 숨기고 있어서 잘 보이지 않아요. 꽃가루 바구니. 일벌의 뒷다리 가운데 뻣뻣한 털이 많이 난 부분을 말해요. 몸에 묻은 꽃가루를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뭉쳐서 이곳에 붙여요. 겹눈. 수많은 낱눈이 모여있는 곁눈으로 색깔, 움직임, 모양을 알 수 있어요. 더듬이. 소리와 냄새, 맛을 느끼는 감각기관이에요. 입. 긴 혀가 있어요. 평소에는 접고 있지만 꿀을 먹을 때는 혀를 꺼내 꽃 깊숙이 넣어서 꿀을 빨아들여요. 다리. 앞다리, 가운데다리, 뒷다리 모두 세 쌍이 있어요. 꿀벌이 궁금해. 분류. 사회생활을 하고 꿀과 꽃가루를 모으는 꿀벌과의 곤충이에요. 사는 곳. 야생에서는 산이나 들판에 살아요. 하지만 너무 추운 곳에서는 살 수 없어요. 먹이. 꿀과 꽃가루를 먹어요. 수명. 여왕벌은 3년, 일벌은 2년, 수벌은 3개월 정도 살아요. 특징.
한 마리의 여왕벌을 중심으로 여러 마리가 모여 살아요. 일벌은 온갖 일을 하고 여왕벌은 평생 알을 낳고 수벌은 여왕벌과 짝짓기를 하지요. 한 집에 살아요. 여왕벌, 꿀벌 가운데 가장 커요. 날아다닐 일이 많지 않아서 몸에 비해 날개가 작아요. 벌침은 여러 번 쏠 수 있어요. 일벌, 모두 암컷이지만 알을 낳지는 못해요. 온몸에 잔털이 많아서 꽃가루를 모으기에 좋아요. 수벌, 여왕벌과 짝짓기를 하기 위해서 태어난 벌이에요. 수명이 짧고 벌침이 없어요. 모두 모두 벌이에요. 나나니벌, 땅에 구멍을 내어 집을 완성하면 흙으로 구멍을 막아버리고 아무도 알아보지 못하게 해요. 또 나방 애벌레를 잡아서 애벌레들을 먹여요. 별쌍살벌, 머리 윗부분이 노란색으로 다른 쌍살벌과 달라요. 나무 껍질을 씹어서 나무에서 나오는 끈끈한 물과 침을 섞어 집을 만들어요. 대모별, 벌 가운데서 큰 편에 속해요. 거미 같은 작은 곤충에게 독침을 쏴 기절시킨 다음 땅속에 굴을 파고 묻어두었다가 먹어요. 왕가위벌, 몸 전체의 색깔이 흑색인 벌이에요. 하늘소가 파놓고 살던 나무 줄기에 꽃과 꽃과를 모아 둥글게 뭉쳐두었다가 먹어요. 호박벌, 꿀벌과 비슷하게 생겼지만 몸이 더 커요. 온몸에 촘촘히 털이 나 있어요. 쥐나 두더지가 파놓은 굴 같은 곳에 밀랍으로 집을 만들어요. 좀말벌, 벌 가운데서 머리가 큰 편이에요. 날개와 몸의 마디 부분에 황금빛이 돌아요. 장수말벌, 벌 가운데서 가장 커요. 꿀벌의 집을 자주 공격해요. 머리는 누런 갈색으로 눈에 잘 띄어요. 독이 아주 강한 침이 있어서 쏘이면 목숨이 위험해요.